평상시 골프가 너무 정보가 많아서 헷갈리셨던 분들은 저희 채널을 보시고 기준을 명확하게 세우시는 즐거운 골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골프어필 매력 담당 배우리 프로입니다. 이번에 저희 팀 프로들이 그립에 대한 주제로 촬영을 했는데요. 굉장히 다양한 의견들이 나왔는데 조금 더 쉽게 이해를 도와드리기 위해서 이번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우선 그립을 잡으실 땐 공중에서 먼저 잡아보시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래야 내가 손에 어느 부분에 힘을 주면서 잡아야 하는지 알 수 있게 되고 보다 견고한 그립을 잡는 데 도움이 됩니다. 왼손에 힘이 조금 더 들어가 있는 것이 좋아요. 그래야 내가 스윙을 할 때 오른손을, 오른손과 오른팔을 조금 더 자유롭게 쓸 수 있기 때문에 이 왼손 세 손가락에 힘을 많이 주세요. 인터로킹으로 바꿔서 스윙을 해봤더니 조금 더 견고한 느낌이 들었고 스윙할 때 손과 손이 떨어지지 않았어요.
이 세 가지 중에 가장 좋다고 느꼈던 부분이 바로 클럽을 공중에서 들고 그립을 잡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은 선수들이 그립이 헷갈릴 때 굉장히 많이 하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요. 특별히 그립을 어떻게 잡아야 되지? 라고 생각하지 않더라도 공중에 들고 클럽을 잡는 것만으로도 훨씬 더 견고한 그립을 잡으실 수 있습니다.
그립을 어떤 방식으로 어떻게 잡고 있느냐에 따라서 스윙 전체 구간에서의 손목의 움직임이라든지 팔의 동작에까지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왼손 그립을 잡을 때의 포인트는 손가락으로 잡는다는 겁니다. 이렇게 손바닥 전체로 잡는 게 아니고 손가락으로 그립을 잡고 덮습니다. 얼만큼 덮, 덮어야 되냐면 우리가 이렇게 주먹을 쥐었을 때 튀어나오게 되는 너클뼈가 있어요. 이 너클뼈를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이라고 했을 때 이 번까지 보이도록 덮어줍니다.
이윤희 프로 같은 경우에는 그립에 대해서 그립이 스윙의 전반적인 스윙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 그리고 그립을 잡았을 때 너클의 번호를 매겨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를 조금 더 정확하게 언급을 해줬는데요. 우리가 스윙을 하고 그립을 잡을 때 지금 이 손에 보이시는 너클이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으로 칭하고 그립을 잡고 어드레스를 취했을 때 이렇게 이 번, 두 번째 너클까지 보이는 게 좋은 그립이라고 확실하게 찝어서 설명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평상시에 왼손 그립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헷갈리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기준이 훨씬 명확한 이윤희 프로의 그립을 보시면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윤희 프로가 설명했던 그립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흔히 뉴트럴 그립이라고 하는 기준점이 될 수 있는 그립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익혀두시면 좋은 그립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위크 그립을 잡고 스윙을 하게 되면 일반적인 몸의 회전으로 스윙을 했을 때 지금 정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헤드 페이스가 이렇게 열리게 됩니다. 스트롱 그립을 잡게 되면 우리가 스윙을 할 때 손이 조금이라도 빨리 돌아가면 왼쪽으로 가기 때문에 몸의 회전을 하게 되고, 몸의 회전을 하게 되면 큰 근육을 쓰다 보니까 비거리도 좋아지고 방향성 또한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
이시훈 프로 같은 경우에는 그립에 대해서 interlocking 혹은 오버래핑 이런 부분을 설명한 것이 아니라 클럽 페이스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스트롱 그립 혹은 위크 그립을 했을 때의 장단점에 대해서 설명을 잘 해주었는데요. 특히 슬라이스가 나시거나 비거리가 짧아서 고민을 하시는 골퍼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시훈 프로가 강조했던 스트롱 그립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시고 영상을 시청해 보신다면 분명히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은 슬라이스는 애초에 클럽이 열려서 발생한다는 것, 그것을 이시훈 프로가 추천해준 스트롱 그립을 잡는 것만으로도 분명히 클럽 헤드가 닫혀서 슬라이스를 예방하고 비거리가 멀리 가는데 아주 큰 도움을 줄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그립 중에 하나입니다. 저희 채널이 지금 시작하는 만큼 저희 채널은 이렇게 다양한 프로들의 의견을 아마추어 골퍼분들이 헷갈리시지 않고 기준을 잡아가실 수 있도록 제가 해설까지 하는 이런 기본적인 틀로 운영이 될 예정인데요. 여러 가지 요즘에 다양한 의견들이 많다 보니까 아마추어 분들은 나한테 어떤 게 맞는 이론인지 찾기가 굉장히 헷갈립니다. 그래서 다양한 스타일의 프로들이 다양한 레슨을 해주지만, 아, 이 프로의 스타일은 이렇고 저 프로의 스타일은 저렇구나, 그러니 나는 이 프로의 스타일을 해야 되겠다 라는 어떤 기준을 만들어 드리기 위해서 저희 채널이 운영되는 목적을 가지고 있으니까요. 평상시 골프가 너무 정보가 많아서 헷갈리셨던 분들은 저희 채널을 보시고 기준을 명확하게 세우시는 즐거운 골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